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 이게 전국 엽예전에 에, 출품할 작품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이 뭘로 보이시나요? 녹중투, 어, 뭐 연중투 또는 어, 연복륜 뭐 <laughs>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어, 자세히 보면은 언뜻 봐서는 어, 이 참 녹갓을 잘 쓴 중투로 보이고, 어, 어떤 데는 이런 데 보면은 에, 호처럼 또 보이기도 하고, 어, 이런 데는 보면 중투죠. <laughs> 그래서 어, 이 산채품이기 때문에 에, 아직 종자로서 정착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품종은 매우 우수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에, 이 세력도 상당히 좋죠. 이번에 에, 엽예전에 에, 출품을 하려고 어, 잘 심어 놨습니다. 어, 한번 <laughs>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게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상당히 에, 매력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 복륜이면서 편호라고 생각이 되고, 이 안쪽이 좀 보세요. 전부 다 에, 복륜이죠. 근데 저 안쪽에 깊게 보면은 여기는 어, 중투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에, 녹중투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참 이 자연산으로 산에 이런 것들이 아직도 어, 남아 있다는 것이 참 행운이다. <laughs> 좋은 산하다 이렇게 느껴지고요. 어, 이 일 년 이상, 이건 금년촉이고요. 어, 작년촉을 보면은 이게 이제 중투로 변하는 거예요. 처음에 복륜인 듯, 에, 이렇게, 에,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러다가 해가 지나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복륜에서 중투가 되는 그러한 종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세력도 상당히 좋아요. 지금 이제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이런 정도 되고요. 어, 이 폭은 큰 거 기준으로 영 점 팔, 나머지 영 점 칠 이렇게 에, 보입니다. 근데 촉수는 한 일곱, 여덟 촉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이 화분이 이게 몇 호분이에요?
오 점 오오 분인가 <laughs> 엄청나게 <laughs> 커요. 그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큰 화분은 잘 안 나오죠. 근데 이게 전시용으로 이렇게 큰 게, 어, 지름이 한 십육 센티미터 되는 이런 이제 전시용 화분, 어, 이렇게 따로 <laughs> 준비를 해서, 어, 이게 이렇게 큰 거는 또, 에, 이 도자기용으로 그림 잘 그려진 거 이런 것들이 또 드물더라고요. 그래서, 에, 이렇게 좀 폼 안 나는 <laughs> 멋 없는, 에, 이 화분에다가, 에, 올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어, 상당히, 에, 난초 자체가 기품이 있다. 아, 이게 한번 좀 다른 쪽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어, 잎장도, 에, 네 잎장, 다섯 잎장 이렇게 되니까, 에, 상당히 짜임새가 있죠. 어, 이쪽 한번 뺑뺑 둘러봐도, 어, 전부 다, 에, 꽉 찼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에, 이번에, 에, 엽예전에 출품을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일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 지금 이 상태로, 어, 어, 좋은 상을 받으면 다시 소개시켜 드리고, 어, 그렇지 않으면 <laughs> 그러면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 전국 엽예전에 어유 가기처분들에게 먼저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에, 그러한 작품, 에, 녹중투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도 더 알차고 멋진 작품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